몽실 몽실. 자, 이거 먹어. 먹고 깎아 먹게. 일로와, 일로와. 자. 아, 맨날 그러네. 아, 왜 쫓나? 밥을 먹어. 빨리 일어서, 일어서, 일어서. 자. 아, 진짜. 이거 하나. 아, 가져와, 빨리. 그럼. 빨리. 아, 가져와. 계속 볼라. 안 먹겨? 내가 먹어요 또. 아유. 그럼 이제 먹어봐. 일로 와서. 하나 먹었으니까 일로 와봐. 아, 긁지 말고. 내가 긁어줄게. 자, 내가 긁어줄게. 자, 됐지? 일로 와. 이제 밥 먹어. 먹어봐. 일로 와. 알았어. 먹고 깎아 먹자. 자, 먹어. 응. 먹어. 먹어. 응. 밥 먹을 때는 힘드냐. 빨리 먹어봐. 자, 그럼 알았어. 자, 하나 더 줄게. 자, 먹어. 먹어. 어, 옳지. 어. 자, 이제 먹어. 옳지. 먹고 깎아 먹자. 자, 먹어. 먹어. 옳지. 먹어. 알았어. 그럼 하나 더 먹어. 자. 고급이래. 스스로 못 먹어? 네 스스로 못 먹냐고. 자, 일로와. 일로와. 자, 먹어, 이제. 옳지. 아이고, 잘 먹어. <coughs> 먹어. 옳지. 먹고 깎아 먹자. 아이고, 잘 먹어.